어, 이백사십팔 번 이제 전기저장시설의 화재안전 성능 기준에 이어서 자, 칠월 일일이네요. 자, 화재안전 기술 기준이 이제 그 성능 기준에서 바뀌었네요. 어, 개정 이유는 이제 성능 기준이랑 어, 동일합니다. 동일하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개정 이유는 말 그대로 자, 시행령이 이제 전부 개정에 따라 자동화재 속보 설비가 삭제됐다 그랬죠. 요 시행령은 어, 앞에 영상에 보시면 별표 사였습니다. 별표 사에 보면 자동화재 속보 설비는 이렇게 이제 개정이 되면서 요런 이제 대상들이 이제 속보 설비 대상이 됩니다. 네, 기존에 있던 업무시설, 공장, 창고, 네, 국방 군사시설, 발전 여기 있죠. 전기저장시설, 어, 청수 삼십 이상의 자동화재 속보 설비는 이제 면제됐다. 이 부분을 언급해드렸죠. 네, 그리고 신고 대조표도 성능 기준이랑 그 똑같습니다. 어, 더블 인트락이 더블 인트락 따옴표가 삭제됐죠. 자, 그 다음 보시면 중앙기술심의위원회가 제십 법 십팔 조에 따른 중앙소방기술심의위원회로 바뀌었고 자동화재 속보 설비가 삭제됐다. 똑같죠? 자, 개정문 볼게요. 개정문. 자, 개정문도 이제 기술 기준입니다. 자, 기술 기준에 보시면 자, 기준의 시행 칠월 일일부터 이제 시행이 됐네요. 자, 그 다음에 더블 인트락 어, 이 부분 바뀌었고, 그 다음에 배터리용 소화장치에 제십팔 조에 따른 요거 돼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자동화재 속보 설비가 이렇게 삭제됐습니다. 이 부분도 시험하고는 좀 무관하지만 어, 실무하신 분들은 반드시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